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이 왔으니 백화점에 이제 새로운 물건이 속속 들어올 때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 중에서 가장 많이 사랑해주시는 컨텐츠인 뉴백을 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12개 브랜드에 20개가 넘는 가방을 제가 어렵게 또 공수를 해왔습니다. 이제 매장에 들어올 제품도 있고 이미 팔고 있는 제품도 있지만 이번 시즌에 새롭게 선보이는 가방들, 저의 채널에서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는 제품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브랜드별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처음 보여드릴 가방은 샤넬 2호백인데 이게 저번 시즌에 나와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백팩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 2호의 디자인도 너무 좋아하는데 백팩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의 최애. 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쵸? 그리고 모양은 동일해요. 이렇게 포켓도 동일하고 이 로고 장식도 동일하지만 뒤에가 백팩으로 되어 있다는 점. 이번 컬렉션은 제니가 캠페인 걸이잖아요. 제니한테 영감을 받은 시즌이어가지고 제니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더 눈이 반짝반짝 들어올 만한 제품들이 많은 시즌입니다. 그리고 얘는 시즌백이에요. 이렇게 늘 나오는 제품이 아니라 딱 그 시즌에만 판매하고 사라지는 가방. 시즌에 뭐 테마를 담은 소재라든지 뭐 색깔이라든지 그런 게 믹스돼서 나온 제품인데 얘는 핑크 트위드로 된 제품이고 이렇게 귀엽게 참 장식이 달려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샤넬의 핑크는 iconic하고 예쁜 컬러잖아요. 샤넬과 핑크의 만남은 말 뭐고 소장 가치가 높은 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크로스로도 되고 tote로도 들 수 있는 가방입니다. 얘 무게는 그냥 가벼워요. 그리고 얘도 미디움은 살짝 무겁거든요. 엄청 가볍네요. 다음은 에르메스입니다. 이 가방은 이번 FW 시즌에 처음 나온 가방이고 부자스 아틀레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가방이래요. 그레이에 약간 우유를 한 방울 섞은 예쁜 컬러고 얘는 에르메스가 늘 그렇듯 말과 마구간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가방이래요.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이 버클의 끼움 장식이라든지 이런 이 은세공이 되게 예쁜 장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calfskin이래요. Calfskin. 앞으로 보면 이렇게 플랫하게 돼 있고 또 이렇게 들면 이렇게 되는 이번 시즌의 뉴백입니다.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
다음은 에르메스의 콘스탄스 엘란 백입니다. 기존에 콘스탄스 백 보시면 거의 정사각형 형태의 직사각형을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얘는 가로로 더 길어진 그리고 더 플랫해진 사이즈로 나왔고 끈을 짧게 숄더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크로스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얘는 특징이 뭐냐면 포켓 안에 거울이 있어요. 디테일이 귀엽게 숨겨져 있고 에르메스의 앱송 가죽입니다. 네이비와 블루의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이브닝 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좀 dressy한 백이에요. 클러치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해야 되나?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백인 것 같아요. 앱송이랑 토고가 제일 유명해요. 에르메스는 기본적으로 가죽이 쓰일 때. 그래서 앱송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덜 나는 조금 더 견고한 가죽. 그래서 에르메스 고유의 가죽을 갖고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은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이름이 캄파나 백이고 이번 시즌 보테가의 다크호스. 이 가방은 완전 new bag이 아니고 2004년에 컬렉션에 나왔던 제품을 재해석한 가방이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갖고 온 건 라지 사이즈예요. 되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딱 one pick으로 이 컬러를 골랐어요. 다크 바롤로 컬러라고 와인 바롤로 있죠. 약간 초콜릿색 같기도 하고 와인 컬러 같기도 하고 되게 오묘한 컬러여서 저는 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미디움보다는 이거는 또 라지 사이즈가 예뻐 보여서 진짜 딱 이 사이즈와 이 컬러로 제가 가져온 가방이고 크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력은 뭐 거의 엄청 넉넉하고 가벼워요. 그래서 뭔가 많이 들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백이고 이번 시즌에 제가 가장 갖고 싶은 가방, 진짜 그 바롤로 와인을 마시고 싶은 컬러예요. 이영애 배우님도 드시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엄청 많대요. 이렇게 파우치도 안에 들어있고 수납을 이렇게 묶어서 하실 수도 있는, 모양을 조절하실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생로랑입니다. 생로랑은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백은 요거고 지금 인스타그램에 대대적으로 도배되고 있는 캠페인들이 있어요. 하우스의 모델들이 다 이 제품을 들고 지금 캠페인 샷이 막 나오고 있는데 이 제품의 이름은 이카리노 백. 아이코닉한 이카르 백을 재해석한 제품이고 이렇게 둥근 호보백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되게 컴팩트하고 핸디한 미니 사이즈로 나온 생로랑 가방은 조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거의 키 소재죠. 스웨이드로 된 제품이고 스웨이드 패딩. 그래서 되게 폭신폭신한 퀼팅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카산드라 로고가 엄청 크게 박혀 있어서 되게 존재감이 상당하죠. 근데 진짜 가벼워요.
코튼백 들고 있는 것처럼 진짜 가볍고 너무 귀여운 가방입니다. 블랙 레더가 있고 스웨이드 브론즈 컬러 두 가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을 요약해주는 게 아닐까 싶어요. 스웨이드, 갈색, 로고, 그리고 hobo bag. 되게 iconic한 가방인 것 같고, 두 번째로 새로 나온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이 로고로 된 shopper백 많이 보셨죠? 그런데 버킷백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고, 이 크로스는 탈부착 가능한 그런 가방입니다. Y 로고가 가장 크게 무게중심을 잡고 있는 가방이고 딱 각이 잡혀있는 가방이에요. 안은 약간 스웨이드 소재로 돼서 부드러운, 그래서 되게 모던한 스타일이에요. 얘는 거의 생로랑이 추구하는 그런 모던하고 시크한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
얘는 그냥 보기엔 조금 무거웠어요.
얘는요, 일단 이 핸들 자체가 조금 견고하기 때문에 사실 무게가 조금 있지만 그렇게 벽돌을 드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다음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프라다입니다. 이번 시즌 새로 나온 가방은 요 티뮬트백이고, 사실 제가 이번에 시즌 시작하기 전에 프레젠테이션 갔을 때 반했던 가방, 화이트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체인이 매력적인데 이 체인 클로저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길게 멜 수도 있고, 그리고 두 가지 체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심지어 얘는 탈부착입니다. 지금 이거를 다 빼고 안으로 넣어서 클러치로도 사용할 수 있고, 가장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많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자석으로 딱똑딱 닫히는 제품이고 옆에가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돼서 열리는 제품, 주얼리를 한 듯한 효과를 주는 그런 되게 우아한 제품이에요. 이번 시즌의 메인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이름은 앙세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체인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런데 얘는 지금 스웨이드잖아요. 프라다만의 기법이 있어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되게 모던하지만 빈티지함을 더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해놔서 되게 풍부하고 깊이감이 있는 텍스처가 완성된 그런 제품이에요. 스웨이드나 가죽에도 보시면 이런 기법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을린 듯한, 아니면 많이 들어서 바랜 듯한 이런 기법을 준 제품이고, 이번 시즌에 new new로 나온 제품. 되게 가볍고 예쁘게 많이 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짙은 톤이어서 겨울의 톤과 아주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프라다의 완전 완전 시그니처 볼링백. 사실 이 볼링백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올드 처리를 해놓은 이 기법이 이번 시즌의 코드를 관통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프라다의 볼링백은 뭐 워낙 유명하잖아요. 많은 시즌 리바이벌 돼서 나오고, 이 옆에 이렇게 프라다의 버클 장식이 되어 있고, 가죽보다는 가벼운 것 같아요. 스웨이드여서.
aging 같이 원래 돼 있어서 막 들고
맞아, 이게 그래서 뭐 새롭게 가방을 사면은 되게 모시게 되잖아요. 막 내 가방 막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얘는 진짜 말 그대로 aging 돼서 나왔기 때문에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laughs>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더로우는 사실 MZ들의 에르메스잖아요. 블랙핑크의 사복 공패나 파파라치 사태를 보면 거의 더로우 가방과 옷을 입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엄청 어린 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더로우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는 사실은 아니에요. 아무런 로고도 없고 뭐도 없지만 진짜 비쌈. 근데 들어보면 소재가 진짜 좋고요. 제품력이 정말 좋아요. 제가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던 이 파크 토트백, 저는 블랙을 갖고 있잖아요. 이것은 taupe 컬러입니다. 약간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고 얘는 안은 이렇게 스웨드로 돼 있어요. 정말 가벼운데 가죽은 최상급의 가죽을 쓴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송아지 가죽. 그리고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 진짜 편해요. 저는 블랙을 사고서는 단 한 번도 다른 컬러에 눈을 돌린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 taupe 컬러 실제로 보니까 진짜 예쁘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말로 12백이래요. 저는 실제로 이 디자인은 처음 봤어요. 왜 마고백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더로우에서. 근데 마고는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무거워요. 그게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들고 다닐 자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가볍네요. 매트한 질감의 calfskin 백이에요. 위쪽에 이렇게 지퍼 클로저가 있는 이 정도의 수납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나 이거는 약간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을 정도의 가죽인 것 같아요. 일단 가벼워요. 가벼운 게 최고 아니에요? 가죽인데. 이 더로우 요거 하나 보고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 <laughs> 요러고 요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더로우백은 윈터 시즌 제품이어서 지금 매장에 없고 아마 이 유튜브를 보시고 나면 조금 있다가 매장에 입고될 제품. 아마 여기서 처음 보실 거예요. 저도 처음 봤으니까요. 다음은 발렌시아가입니다. 발렌시아가는 가장 유명한 이 모터백, 얘 이름은 르시티백이에요. 얘는 2001년에 처음 나왔거든요. 요즘에 다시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에 처음 나오는 스웨이드 소재라고 합니다. 카키 올리브빛을 띠고 있는 제품인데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 2000년대의 DNA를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얘는 뭐 여자분들도 많이 드시지만 남자분들도 진짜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약간 빈티지하고 좀 멋진 느낌이 있잖아요, 얘가. 얘도 수납력은 굉장히 좋고 가죽보다는 가벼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또 새로 나온 것이 르시티 이스트 웨스트 백. 바게트처럼 길게 늘여놓은 모양이고 얘도 매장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인기가 엄청 많대요. 오리지널보다는 약간 새롭게 변화된 느낌이 있어서 이 르시티백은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이런 가죽 장식이 조금 포인트고 빈티지한 매력으로 될 수 있는 Y2K 감성에 있는 그런 가방. 얘도 가벼워요. 그래서 얘는 하우스의 그 시그니처의 아레나 레더 소재고 약간 크랙이 있는 그런 빈티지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요즘의 특징인가 봐요. 원래 가방을 길게 늘어진 가방 있잖아요. 이 에르메스도 그렇고 뉴백도 그렇고 약간 이스트 웨스트로 길게 늘린 게 이번 시즌에 약간 트렌드인 것 같아요. 다음은 구찌입니다. 구찌는 새로 나온 가방이 요 시에나백입니다. 시에나백. 기본적으로 구찌의 하우스 코드인 horsebit, horsebit을 재해석한 가방이고 horsebit이 매 시즌 약간 진화가 돼서 나오거든요. 기본 horsebit 195가 있었는데 그 가방이 이제 새로운 디자인으로 계속 나오는, 하지만 이 horsebit 코드는 유지하고 있는 제품이고 런웨이에서 보면 이렇게 스트랩 부분을 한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들고 나오거든요. 이거는 그냥 쇼적인 연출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클래식한 박스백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이렇게 길이를 조절해서 숄더로도 들 수 있고 크로스도 가능한 가방이고, 그리고 이 커다란 horsebit 버클을 사용해서 이렇게 열고 닫는 디자인이에요. 안에 내부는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누어져 있고, 이것은 저는 약간 오피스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클래식한 가방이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들기가 참 좋더라고요. 얘는 캐주얼에도 사실 잘 어울리고 포멀한 룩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잖아요. 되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런데 이렇게 각이 확실히 되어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또 보여드릴 가방은 이 horsebit 195가 항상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바뀌거나 소재가 바뀌면서 나오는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horsebit은 이렇게 견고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되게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소재로 다시 나왔어요. 약간 캐주얼하고 조금 크기가 커지고 좀 접근성이 좋아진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폭신폭신한 약간 쿠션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쇼에서도 모델들이 이렇게 품에 끼거나 막 들고 나온 그런 제품이래요. 그리고 가벼워요. 저는 기존 것보다 가벼운 것 같아요. 소프트한 가죽으로 바뀌었다 보니까 사실 만져보지 않으면 이 폭신한 거는 별로 못 느끼실 것 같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기존 horsebit하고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만져보면 되게 포근하고 쿠션감이 좋은 그런 가방으로 재탄생한 제품입니다. 크기가 큰 이유는 얘는 미디움 사이즈래요. 스몰도 있고 더 작은 미니 사이즈도 있다고 합니다.
좀 캐주얼한 옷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가방. 이 제품은 베아트릭스라는 제품이고 얘 역시 스웨이드로 된 제품. 이번 시즌에 거의 스웨이드는 키 소재이기 때문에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얘는 구찌 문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 구찌에서 이렇게 hobo bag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그 두꺼운 숄더 가죽에 이렇게 horsebit 장식을 커다랗게 매치해 놓은 제품이고 얘는 tote도 가능하고 좀 길게 하면 숄더로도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얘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대요. 제가 가져온 것이 라지 사이즈. 사실 얘는 진짜 수납력이 좋죠. 뭐 보기에도 엄청 커 보이잖아요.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무게도 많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딱 봐도 구찌예요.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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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라고 써진 제품이에요. 이거는 뭐 남자분들도 잘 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즌에 완전 트렌드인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구찌 문양이 되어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클래식한 제품보다 더 가격이 저렴해요. 얘는 430만 원.
이 저번에 원피스 구매하셨던 거랑.
맞아요. 똑같은 거예요. 구찌는 이 스웨이드 소재 트렌드가 아닐 때도 스웨이드 제품이 되게 많이 나왔던 브랜드예요. 원래가 스웨이드가 많은, 이번 시즌은 특히나 트렌드 가죽이어가지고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까르띠에입니다. 까르띠에. 사실 까르띠에 매장에 가보시면 주얼리를 보러 오셨습니까? 가방을 보러 오셨습니다. 하시거든요. 그만큼 되게 클래식한 제품이에요. 까르띠에 가방이 있는데 레이디 백처럼 생긴 가방이고 얘 이름은 팬더시드 까르띠에예요. 왜냐면 버클 보시면 팬더 버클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그 까르띠에 제품 중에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 제품이 바로 팬더 라인이거든요. 뭐 시계도 그렇고 주얼리도 그렇고. 그래서 이 팬더 얼굴이 있는 이 버클로 열고 닫는 그런 제품이고 얘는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고 되게 견고한 가죽으로 마감이 돼서 각이 딱 잡혀있는 백이에요. 그래서 얘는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한데 저는 조그만 사이즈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봤을 때는 결혼식에도 잘 어울리고 회사에도 잘 어울리고 클래식한 무드를 주고 싶을 때 들고 싶은 가방이에요. 스트랩이 있어서 크로스로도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가방 형태를 좋아해요. 원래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 막상 가려고 보면 들 가방이 사실 되게 마땅치가 않아요. 근데 이런 걸 들고 가면 엄청 클래식하고 너무 잘 차려입은 것 같은 느낌을 딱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방. 팬더시드 까르띠에가 버킷 핏 형태로도 이번 시즌에 새로 나왔거든요. 걔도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다음은 로로피아나입니다. 로로피아나는 기본적으로 시그니처 백이잖아요. 이 엑스트라 백이. 이 엑스트라 L23 백이 새로 나왔습니다. 23 백이라 함은 가로의 사이즈. 기본적으로 뭐 19 사이즈도 있고 되게 사이즈가 다양한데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사이즈는 L23. 그래서 얘는 되게 컴팩트한 미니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얘는 calfskin이에요. 엄청 부드러운. 얘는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자물쇠가 진짜 자물쇠 역할을 해요. 그래서 완전 봉쇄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런 백도 너무 좋아하잖아요. 소매치기에 민감하기 때문에, 해외에서 <laughs> 그런 집시들에게 민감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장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아예 완전 봉쇄. 그리고 얘는 other 컬러, other 가죽인데 얘도 소가죽이지만 약간 이렇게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는 calfskin이에요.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이렇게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tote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 정도의 수납이 가능한 그런 가방. 그래서 로로피아나의 시그니처인 아이템. 이 가방이 컴팩트한 사이즈인데 얘의 장점은 뭐냐면 무게예요. 375g 밖에 안 된대요. 엄청 가벼운, 질 좋은 가죽이지만 가방의 무게가 엄청 가볍다는 거. 다음은 루이비통입니다. 사실 루이비통 하면 스피디 아닙니까? 스피디? 그런데 이번 스피디백은 트렁크의 디테일을 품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밑에 이런 장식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스터드가 박힌 스피디백. 기존 이렇게 크로스로 하는 스트랩이 아니라 이렇게 스트랩을 달았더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고무람 같지 않아요? 이렇게 숄더로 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쪽을 보면 또 다른 느낌이 나고 여기는 그냥 클래식한 스피디 같잖아요. 근데 현대적으로 진화한 그런 제품이고 가장 매력적인 이유는 뭐냐면 기존의 트렁크보다는 정말 가벼워요. 이번 시즌엔 좀 가방이 가벼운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피디가 좀 지루하셨다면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이 트렁크 스피디도 엄청 매력적인 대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특이하다. 이게 있으니까 되게 다른 모양 같지 않아요? 다음은 토즈입니다. 토즈는 이태리 가죽의 명가 아니겠어요? DI백은 늘 나오는 디자인인데 이 디테일이 추가된 폴리오백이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번 시즌에. 그리고 얘의 특징은 여러 가지 레더가 이렇게 섞여 있는데 포니, 가죽, 스웨이드 이게 섞여진 디자인입니다. 토즈의 매력은 뭐냐면 클래식하고 질 좋은 가죽을 썼지만 가격이 합리적이다.
그리고 오래오래 클래식하게 들 수 있다. 얘는 기본적으로 카프 레더로 된 제품이고 얘는 디테일이 추가된 제품이에요. 근데 나는 둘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오래오래 들 수 있는 DI 백인 것 같고 얘는 좀 특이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가방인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저는 부모님 선물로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가방 되게 실용적이잖아요. 보시면 안에는 이렇게 버클 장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내부 파우치가 있습니다. 얘는 분리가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가 가장 클래식하고 예뻐서 가져왔지만 이 DI 백은 컬러가 진짜 많아요. 다양한 옵션이 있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는, 그리고 무게를 두 개를 비교해 드리자면 스웨이드와 가죽이 섞여 있기 때문에 살짝 무게감이 얘보다는 있고요. 얘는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근데 얘도 안에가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제 1번은 뭐냐면요. 제 1번은 바롤로. 나 지금 바롤로가 마시고 싶어서 그런가 봐. 근데 정말 이름이 너무 구매욕을 자극했어. 다크 바롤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인트레치아토를 좋아하잖아요. 거기에 컬러와 모양과 무게까지 만족스러운 저의 1번 픽. 그리고 저는 백팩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백팩, 제니 백팩, 이것을 또 뽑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뭐 이거는 쉽게 볼 수가 없으니 바로 구매를 하세요. 혹시 발견을 <laughs> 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가방. 저 오늘 처음 봤는데 진짜 반했어요. 너무 가볍고 일단 소재가 너무 좋고요. 이런 가방이 진짜 잘 들 수 있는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이 뭐냐면 숄더로만 됐으면 이거는 완벽해요. 이 끈이 살짝만 길었으면 나는 진짜 1000점을 주고 싶어요. 그 점이 살짝 아쉽지만 저의 마지막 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모두가 진짜 사랑해주시는 뉴백 컬렉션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입고가 되어 있는 제품도 일부 있고 이제 들어올 제품도 있고 앞으로 들어올 제품도 있으니 여기서 방구석 명품관을 <laughs> 잘 구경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을 보시고 꼭 원하시는 게 있으면 쟁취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